호주에 계신 남, 전문직 남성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분 구십사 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호주에서 치과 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현재 병원 치과 의사로 일을 하고 계시고요. 연봉은 십사만 불, 일남 일녀 중 둘째, 키는 백칠십구 센티미터, 종교는 없습니다.
네, 이분 호주에서 태어났지만요, 한국어를 정말 잘하고 또 한국 배우자를 만나고 싶어하는 분입니다. 어, 이분은 정말 잘생겼다고 하는데요. 편안하고 스마트한 동안 외모에 아주 훤칠한 느낌입니다. 어, 또 학창 시절에 수영 선수도 했고요. 근데 운동을 꾸준히 해서 체격이 아주 좋다고 하고요. 학업을 해 혼자 지낸 시간이 길어서 독립심도 강하고 아무래도 이제 자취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요리도 잘한다고 합니다.
네, 주변 분들은 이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해요. 섬세하고 자상하다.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음.
주변의 평판이 아주 좋은 분인 것 같은데요. 배려심이 많고 상대방에게 잘 맞춰주는 스타일이십니다. 퇴근 후나 쉬는 날에는 독서를 하거나 맛집 찾아다니는 걸 좋아하신다고 하고요. 여행도 많이 하셔서 견문이 넓은 분입니다. 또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이고요. 담배는 안 하고 분위기에 맞춰 맥주 한두 잔 정도 하는 주량을 갖고 계십니다.
음.
또 부모님도 호주에 거주하시고 집안 경제력도 좋은 편이라고 하네요.
네. 호주에서 출생을 했지만 한국어도 무난하게 잘하는 분이고요. 네, 호주에서 의사 생활을 해야 하기 때문에 호주에 살아야 하지만 그래도 배우자만큼은 꼭 한국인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어, 외가가 서울에 있어서 장, 자주 이제 방문을 했었고요. 네, 그래서 한국에서 만남도 가능합니다. 가능하면 네, 일 년 안에 결혼하고 싶다고 합니다.
네, 오늘 유난히 올해는 무조건 결혼할 거예요 하는 의지가 높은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laughs> 네, 그렇다면 선호하는 여성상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지역은 본인이 이동해서 만나면 되고 여행을 좋아해서 어디든 갈 수 있다라고 하십니다. 단 여성분이 호주로 이주를 하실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네요.
음.
또 나이는 동갑까지 괜찮고요. 조건보다는 대화가 통하고 열심히 사는 분이 좋다라고 하시고요. 밝은 성격에 다정한 스타일을 선호하십니다.
네. 어, 호주에 여행을 한번 다녀오신 분들은 정말 호주에서 살고 싶다 이런 얘기들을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분이 호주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사실 현지에서 여성분을 만날 수도 있는데요. 꼭 한국계를 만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뭐 호주에서 만남도 가능하고 한국에서도 이제 나와서도 만남이 가능한데요. 뭐 그동안 이제 호주 거주를 생각을 안 하셨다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멋진 치과 의사와 <laughs> 네, 호주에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훤칠하고 잘생긴 호주의 치과 의사 남성분과 만나고 싶은 여성분들은 박지윤 매니저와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